더보기.
네.
이거는 한 분만 혼란님이 부식 드실래요?
네.
예, 혼란님만 부식 드시고 나머지 파폭 할게요.
안 돼. 왜 선필.
네.
어, 저건 좀 아까운데?
또 이 파티가 카운터?
음, 똑같이.
네, 이 파티 카운터.
<laughs>
은신로브 들게요.
네, 저랑 행신님이랑 하죠?
네. 네네. 똥이 생겨도 그냥 들고 가죠, 저희.
아, 그렇게 하는 게 나은가? 근데 이게
은신로브 쓰니까 어차피 괜찮지 않
아,
아 뭐 빼도 되는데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.
예.
그러니까 만약에 둘 다 똥 생기면은 그냥 들고 가죠.
그러니까
악몽 켜야 돼, 악몽. 다시 켜야 돼.
배템 확인하세요.
여기는 파폭이 대 내가 부식 들고 나머지 다 암수였었네.
파폭 성부?
네, 파폭 성부.
네.
암수는 안 썼던 것 같아요, 여기서.
암수 안 썼어요.
음흠.
드시면 일로 와주세요.
그지?
어, 쉴드 관통? 이걸로 피브이피 맞춰야겠다.
그 진군 필요하지 않아요?
아,
아, 진구나.
예. 진군 한번.
맞네.
친구는 안 썼던 것 같은데? 썼었어요?
아니, 한 번, 한 번 썼었어요.
이 파티는
쓰기는
쓰긴
썼어, 이 파티는.
네.
썼어요.
이 파티.
쓰긴 썼어요.
이 파티가 카운터 해주세요.
제가 들게요.
정화 아까 안 끼셨나? 정화 아까 안 끼셨다 그랬는데 누구?
아까 꼈어요.
아, 맞아, 맞아.
아, 아 잠깐만요.
아니 누가 한 분 안 끼셨다 그랬어.
아, 예, 바꿨어요. 아까 한번 리턴 왔어. 근데 어차피 여기부터 정화 필요 없잖아요.
응.
있으면 좋긴 하죠.
있으면 좋긴 해요. 예.
아, 근데 있는 게 낫던데? 그 도트딜 장난 아니던데?
네, 그냥, 그냥 일, 이, 삼 렘 그냥 정화 계속 끼는 게 좋대요.
어, 요즘에 정화 안 빼요. 그래서 그냥 들고 댕겨요.
어, 그 출혈로 그거 소소하게 이득 보는 것보다 그냥 저, 정화로 덜 아픈 게 더 낫다 그래가지고.
어,
소나벨에서도 어차피 쓰니까 정화.
어, 미치겠다 좀.
아, 어, 나이스.
나이스.
어,
나이스.
그
힘들게 나이스.
이거 눈이 생각보다 엄청 많이 차던데.
족수.
네.
눈이 틱틱틱틱 들어와가지고.
어, 백날 때리는데 안 깨짐.
<laughs> 저도 스킬 다 써가지고 스킬이 없네. 돈다.
모두 체력. 갔어요.
네.
<clears throat> 빠블 들고 왔습니까?
누나.
네?
아니요. 워로댕님.
응?
빠블 안 들고 왔어요?
아, 맞다. 빠브 안 들고 왔다. <clears throat> 투포작 해야 되는데.
부입하게 빠블?
어, 맞.
투포.
그거 안 해도 돼요.
그, 그건 행코 안 터질 것 같은데?
행운 창출입니다. 행코 아닙니다.
던질게요?
원슬님 먼저요.
제가 먹을게요. 예.
한시에서 카운터 두 번 다 쳤어요.
나이스.
그래서 저 이제 일 초 끝나가요.
저 똥만 뺄게요.
어.
어.
오케이. 똥 빼고 먹으면 될 듯. 던질게요.
어. <clears throat> 창질님 나이스.
어구. 끝났다.
끝났다. 아이.
카운터.
어, 씨, 뭐야.
메두사.
예.
가운데 조심하세요.
가운데 조심.
네. 어이씨. 일스틱 쳤네?
아, 나 눈이라 계속 차고 있네.
넘겨줘요. 저기 딴 사람한테.
안으로.
<laughs> 하필 시경님한테 넘어갔네. <laughs>
밖으로.
아하.
와, 진짜 아프다.
조심 조심.
까꿍.
응.
까꿍 까꿍.
까꿍.
나이스.
갔다.
둥글게 둥글게 아니다.
어, 돌아요?
도망.
안 끝났습니다.
아직 안 끝났어. 다 끝나고.
반대로.
맞아, 너 눈 빨개. 끝났어, 안 좋아.
아, 와씨, 안 봤다. 다행이다. 재수가 좋았는데 이거?
아.
아!
나 왜 걸렸
또, 또 돌 수도 있어. 나이스.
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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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.
아이고.
도망가야 돼요.
어, 뭐야, 너 걸리셨어.
음? 아, 아, 걸, 아, 걸리셨구나.
부식 없어도 되나?
이 초 지난 듯.
부식, 부식이 없지 않나?
이거 빨리 할게요.
하는데.
예.
네.
이거 부식은 죽으면 안 돼. 파폭은 죽어도 되는데.
혹시 모르니까 저도 부식 들까요?
어, 그러시죠.
예, 예비로?
어. 나 왜 걸렸지? 어 잠시만요. 각성 좀. 음.
<clears throat> 나이스.
돌아요.
어, 딜 많이 뺐다?
이거 두 방 박는 게 나은가 아니면 히든으로 박는 게 나아요? 하던 대로 두 방 박을까?
예 두
둘 다 상관없을 듯?
실리안 한 번밖에 못 쓰지 않아요?
두 번 썼지 않나요? 한 번 썼나? 기억이 안 나네.
아니 한 번 썼을 거예요. 어차피 한 번 쓰는 거라
그럼 히든 때 쓸까요?
뭐 히든
히든
그래요.
보셔도 되고.
어이.
때,
뭐, 어, 어, 먹었는데?
음 제가 먹을게요.
썼어요?
네 저 썼어요.
아이고.
히든 때 한번 써보죠.
그냥 뭐 피해 보죠.
알겠습니다.
예.
근데 이거 절반만 해도 어,
도훈아!
네.
말보루님 이거 카운터 쳐줘야 돼.
제가 그러면 아덴 써 볼게요.
받아주세요.
제가 먹을게요. 어 바로 던지시면 돼요.
내 다섯 시랑 일곱 시 안 나오냐?
이것도 되긴 하네요 이것도.
어휴, 멀다. 나이스.
아덴이에요?
끝났다.
끝났어요?
네. 나이스.
나이스 카운터. 이건 에스도 안 차더라. 여기서 카운터 치면.
우선 성공했어? 성공했어? 어, 다행이다. 해피엔딩이다.
백 조심.
가운데
가운데 조심.
안 조심.
조심.
어, 왜.
전태 풀어요. 뭐해?
백스페이스가 안 됐네. 아이씨.
어이구.
<clears throat>
아 제발. 어 어.
아, 해충.
어이구, 아파.
갈 뻔.
아, 밖으로. 어, 뭐야, 해충 걸리네? <clears throat>
나이스, 삼연치. 까꿍?
어.
그니까.
어, 무슨 못하겠다.
여섯 시 쪽.
어씨, 큰일 날 뻔했네.
오.
끝.
나이스.
그래서
바닥 X. 아, 그만 좀 쏘래.
가운데 조심.
바로 깎고.
실리안?
실리안이요?
카운터까지 할 텐데 이거.
어, 안 나갔다.
안 되는데?
카운터 치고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?
치고 해야 돼 가운데.
어.
착각구나.
이거 카운터 치고 써야 돼.
아 이거, 이거.
아, 그래? 아니, 누가 실리안이라 해가지고.
어 뭐야. 오.
구라핑 안 돼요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<laughs>
<laughs> 아.
크게 상관없을 듯?
히든 아 히든 보고 싶었는데.
네 딜.
근데 영줄에 돌라나?
<laughs>
아, 카운터 치면 돼.
예.
그러니까 처음부터 갖고 가면 세 번 쓰더라고.
벨가.
아,
아, 벨가 아니야.
안 돌, 안 돌아도 돼, 안 돌아도 돼, 안 돌아도 돼, 안 돌아도 돼.
안 돌아, 안 돌아.
안 돌아, 안 돌아, 이거는.
<laughs> 어, 짜벨가.
이게
이제 간다.
형 오십오 줄에 수건 돌리기.
삼, 삼관 낚시.
네.
앉아, 앉아.
하 하도 되어서 그래 저거에. <laughs>
그러니까 저게 몸이 먼저 반응해버림.
여기요.
어딨어?
여기, 여기.
어,
누구세요?
아이 포션 없지.
행신님부터, 아, 제, 저부터 할까요?
아, 그냥 던져줄게 그쪽으로.
건선님 먼저 하세요.
뭐, 왜 여기로 던졌어? 집었어요.
네.
카운터 좀. 쿨. 나이스. 쿨 사 초, 삼 초.
에, 끝났어요, 이제. 어, 이거.
침 뱉을 것 같은데? 여섯 시 쪽에 있어요.
저 똥만 좀 버릴게요. 똥만 좀 버릴게요.
똥하고, 어, 어, 공포, 공포, 씨발. 어, 씨발, 공포 걸릴 뻔했어.
먹었어요, 먹었어요.
어, 리퍼님 스택 좀 많아요?
저 이 스택이요.
그럼 대충 버릴게요.
어, 아니, 등 뒤에 포자 달고 계시길래.
어차피 끝나요 이거.
아 예. 아 저 그 저
<laughs>
<laughs>
그 똥이 저한테만 오더라고요.
그거, 이거 참 팁이 있어요.
아 눈 눈이요 눈.
똥 걸리잖아요?
바가지 갔잖아. 뭐?
옆으로 붙어. <laughs> 바닥 조심.
그러면 더 빨리 가요?
나이스.
바닥 조심, 바닥.
그게 시간초 끝날 때쯤 붙으면
아, 해충, 해충, 해충 조심.
그렇지.
돼요, 저게.
안으로.
아, 느려.
아유.
어, 딱 붙었는데 왜 맞아 이게? 슬라임.
너, 너 동구 양치해?
바닥.
아파요 저거.
아, 해충이다.
가운데 조심, 가운데 조심.
이거 한 번, 네.
안으로.
안으로.
아예, 아예 멀리, 아예 멀리, 아예 멀리.
아이 멀리, 아이 멀리. 아이 멀리도 안 되네.
어, 미안해요, 미안해요.
아이고. 스택 삼 스택 가까이.
이.
아, 이거 난나를 써야 되나?
아,
이번에 깍꿍 나와요?
음.
까꿍.
깍꿍.
이거 나다. 가지마요, 가지마. <laughs> 너무 위험하게 하신다.
네. 이번에 밀면 랜턴 한 번 덜 보겠는데?
어.
아.
응, 응, 응.
아, 안 돼, 가지마.
아.
그 말 하자마자 갔어.
말하자마자.
아,
아, 까비, 까비, 까비.
<laughs>
극딜 넣어서 보내버리려고 위로 뛴 거였는데.
반대로. 다시 반대로.
이로.
와요? 한 번에 확? 한 번 더?
그 자리로 갈 것 같은데.
여기 조심. 튀어, 튀어, 튀어.
끝났다.
아, 뭐야, 나 왜 걸렸어?
아, 아, 에바요.
어, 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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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.
어,
괜찮아, 실리안도 차, 차가지고.
바로 반응했는데?
어디 갔어?
뭐해, 또 어디가?
벨가, 벨가.
어, 어.
질타임.
오케이.
넘어가자.
가라, 빨리.
됐지?
바닥.
조심.
골라님 이따가 부식 바로 던져주세요. 영줄 때.
네.
곱삼으로 하고 여섯 시 자리 저기 다섯 시 일곱 시에서 좀 커버를 좀 쳐주세요.
네.
네.
콜 해주면 좋아.
부식 던졌어요.
예.
파폭 가야 돼요.
파폭 던지세요. 일곱 시.
쳤어요.
카운터.
다섯 시.
여기 한 시 촉수 좀 없애주세요.
쳤어.
네, 어우.
이거 조심, 이거 한 방에 죽어.
한시, 한시.
와, 나 한 방에 죽는다.
한 시.
아.
나이스.
밖으로.
또.
한시. 나이스.
파폭 던지세요.
한시 아무도 없는데?
나이스.
나이스.
와, 서머너 파괴 조싹이다, 진짜.
어. 이것이 summoner?
어머나.
반머나?
더보기.
오 초에 파괴 한 일 레벨 세 개에다가.
어 근데 분명히 방금 전에 열한 시 쪽 어그로였는데 네, 율법 써주려고 딱 가만히 있으니까 나한테 바로 돌리네.
더보기 하세요, 더보기?
괜찮, 괜찮습니다.
오.
진짜 개화나네. 너무 아프잖아.
계승하고.